화엄경 4편 비로자나불. 만약 지금 당신이 우주의 모든 빛과 지혜를 담고 있는 가장 강력하고 완전한 존재라면 믿으시겠습니까? 당신이 평생 동안 나는 평범하다, 나는 부족하다고 스스로를 속여왔던 그 거짓말을 오늘 화엄경이 단번에 깨부숴 줄 겁니다. 당신이 몰랐던 당신의 진짜 모습, 비로자나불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석가모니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은 인간의 모습입니다. 하지만 화엄경의 중심에 계신 비로자나불은 그 모든 것을 초월합니다. 비로자나불은 법신, 즉 영원한 진리 그 자체이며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 우주 전체의 몸입니다. 모든 곳에 광명이 비치지 않는 곳이 없나니 이것이 바로 비로자나불이니라. 저 하늘의 태양, 당신이 마시는 공기, 당신의 가슴 속에서 뛰고 있는 심장 소리까지 이 모든 것이 비로자나불의 지혜와 생명력이 흘러나오는 광명입니다. 이 진리는 당신에게 단 한순간도 우주의 힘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는 절대적인 위로를 건넵니다. 당신은 우주의 중심이며 빛의 본질입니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거대한 진리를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? 당신을 괴롭히는 문제는 당신이 그 힘을 잊었기 때문입니다. 오늘 당신이 어떤 좌절이나 불안을 느낀다면 그것은 비로자나불의 몸이 잠시 스스로의 빛을 외면하는 것과 같습니다. 이제부터는 당신의 마음을 모든 것을 비추는 광명 그 자체라고 인식하세요. 당신이 가진 모든 생각과 행동 하나하나가 우주적인 힘을 가집니다. 선한 말 한마디를 내뱉을 때 당신은 비로자나불의 빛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고, 타인을 도울 때 당신은 우주 전체의 몸을 이롭게 하는 겁니다. 당신은 평범하지 않습니다. 당신은 이미 우주를 창조할 수 있는 지혜와 광명을 품고 있습니다. 스스로를 빛이 없는 존재로 만들지 마십시오. 오늘부터 당신의 진짜 모습을 기억하세요. 나는 곧 모든 곳을 비추는 광명, 비로자나불이다. 당신의 빛나는 삶을 응원합니다.